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연주프로입니다. 여러분, 골프 스윙을 쉽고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바디턴 스윙을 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바디턴 스윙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을 뽑자면 바로 하체 사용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하체 사용 방법을 자세하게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디턴 스윙은요, 팔의 사용량을 줄여서 이 몸을 많이 써서 치는 걸 바디턴 스윙이라고 하죠. 바로 이렇게요. 팔을 덜 써서 몸을 많이 쓰는 스윙을 바디턴 스윙이라고 해요. 이 바디턴 스윙 중에서도 상체 역할 그리고 하체 역할이 있거든요. 이 상체 역할은요, 백스윙 때 꼬아주는 것 빼고 역할이 없어요. 그렇게 이 하체가 돌아간 상체를 하체가 과감하게 확 풀어주면서 비거리가 멀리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체보다는 하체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당장 한 번만에 된다는 건 어렵지만 이 하체 사용 방법을 몸에 익힌다면 리듬이 나오는 순간부터 공을 굉장히 편안하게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똑바로 서보세요. 이 상태로 백스윙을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 이 상태로 왼쪽도 백스윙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보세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무릎이 돌아가 있죠. 이대로 앉아보세요. 이렇게 앉는 거예요. 앉았다가 왼쪽 뒤꿈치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일어나 볼게요. 이렇게. 이게 가장 쉬운 움직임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백스윙 하듯이 왼쪽을 백스윙을 딱 해요. 그리고 앉아요. 그냥 앉은 거예요. 제자리. 앉았다가 왼쪽 안쪽 뒤꿈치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일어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몸이. 자, 앞에서 봐도 보세요. 자, 돌아갔죠? 앉는 거예요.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 이렇게. 그럼 몸이 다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자, 그거를 이제 클럽을 잡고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딱 갔죠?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서 다시 아까 우리 왼쪽으로 앉았죠? 그렇게 오른쪽 이 엉덩이 쪽에 의자가 하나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의자를 왼쪽 엉덩이랑 배꼽을 사용해서 뒤꿈치 쪽으로 돌아서 앉아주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근데 왼쪽에 체중이 한 70%, 80% 이상 실려야 돼요. 뒤꿈치에. 오른쪽에 체중이 실리면 안 돼요. 다시. 자, 하프까지 갔다가 엉덩이랑 배꼽이 뒤꿈치 쪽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양쪽 무릎이 왼쪽 요 방향을 보거든요. 요 방향, 45도 방향, 요렇게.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럴 때 옆에서 보면은 같죠? 왼쪽이 돌아 앉아주면은 요렇게 클럽이 도는 걸 먼저 했기 때문에 헤드가 공 라인으로 떨어져요. 뒤로 안 떨어져요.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 체중이 있거든요. 뒤꿈치를 누르면서 무릎을 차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왼쪽 다리 역할이 많고요. 오른쪽 다리는 무릎 위로만 쓰는 거예요. 오른발 쓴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힘없이 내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하프 갔죠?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뒤꿈치로 돌아 앉아줘요. 이렇게. 그럼 무릎도 돌아갔을 거고 엄지발가락을 띄고 양쪽을 들 수 있을 정도예요. 여기만 밟혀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자, 뒤꿈치로 일어나면서 공을 건드려 볼 거예요. 이렇게. 공을 건드는 타이밍은 앉았다가 일어날 때 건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백스윙을 하프스윙까지만 갔다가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뒤꿈치로 돌아앉기. 무릎이 45도. 자, 이 상태로 헤드가 공 라인 앞쪽에 있거든요. 이 상태로 뒤꿈치 저쪽으로 일어나면서 공 건들기. 이렇게. 한 5개 정도 하시면요. 앉았죠. 일어날 때 임팩트가 맞아요. 일어날 때 임팩트. 일어날 때 임팩트. 그죠? 그래서 앉을 때 임팩트 하는 게 아니에요. 앉을 때는 다운스윙인 거고 일어날 때 임팩트가 맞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임팩트 존이 굉장히 길어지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빠르게 갈게요. 다시 한번 하프, 앉아주기, 앉아주기, 이런 식으로. 무릎이 돌아 앉았잖아요. 그러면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이게 되게 중요해요. 허벅지가 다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뒤꿈치에 체중이 실릴 정도로. 그러면 오른발은 약간 이 바깥쪽이 떨어질 수 있는 정도예요. 이 정도. 이따가 여기서 돌아서 일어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하프까지 갔죠. 그리고 한 번에 돌아 앉고 일어나면서 쳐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프 갔죠? 돌아 앉으면서 임팩트. 자, 갔죠? 하프스윙까지 갔다가 돌아 앉아주고 무릎 45도 앉으면서 일어나면서 임팩트. 어깨 돌아 앉아주면서 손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힌지를 유지하고 왼쪽 이 보잉이 유지가 돼 있어요. 이 상태로 그냥 살짝 놔주는 느낌이면 충분해요. 너무 이렇게 확 때리려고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하체를 자세히 보면은 약간 이 스쿼트 자세가 나오죠? 스쿼트 자세가 나오면서 왼쪽으로 일어나는 형태가 나타나요. 그래서 뭐 밀고 도는 느낌보다는 한 번에 회전하면서 뒤꿈치로 넘어가주는 느낌이 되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하체를 잘 만들 때는 백스윙 때 오른쪽이 밀리는 하체 스웨이가 나오면 안 돼요. 얘가 나오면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요걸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시선 처리예요. 이 하체를 쓰고자 할 때는 하체가 확 리드를 하면서 상체가 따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상체로 치셨던 분들은 어깨가 자꾸 이렇게 나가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공을 오른쪽에 하나를 두세요. 두고 이 코랑 이 시선이 다 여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본 상태로 실제 공은 이 공을 치는 건데 오른쪽에 공을 보고 시선이 머문 상태로 우리는 스윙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머리가 분리가 되면서 하체를 사용했을 때 머리까지 잘 잡아주면서 공을 칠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시선을 저기 보고 일부러 더 돌려놓을게요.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봤어요. 그 다음에 하프 만들어 놓고 안고 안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 머리는 여기를 봤잖아요. 그러면서 왼쪽이랑 이쪽이 다 옆구리가 늘어나는 느낌을 받거든요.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바디턴 스윙 중에서 하체 사용 방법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렸고 이 느낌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연습하시면 되게 좋거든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이 뒤에 벽에다가 엉덩이를 대세요. 어드레스 한 다음에. 그래서 손 정도 이렇게 손바닥 정도 공간을 살짝 띄운 다음에 여기서 움직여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백스윙 때 오른쪽 엉덩이를 대요. 자, 그대로 다시 왼쪽 엉덩이를 뒤꿈치로 앉으면서 이렇게 대는 거예요. 이렇게. 닿죠? 닿죠? 자, 이 상태로 앉았어요. 저는. 이 상태로 여기서 일어나면서 쭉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런 식으로. 자, 그때 왼쪽 어깨가 벽에 닿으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쭉 이 상태로 돌았죠? 왼쪽 엉덩이 닿았어요. 닿고 벽이 있다 생각하고 일어나면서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면은 집에서도 확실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왼발이 뭔가 이렇게 박차는 느낌, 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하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무릎의 움직임 그리고 스쿼트 되는 느낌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되진 않아요. 그래서 한 보름 정도에서 한 달 정도 연습을 하시면은 리듬이 나오기 시작을 할 때 공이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꼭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이 one plane 바디턴에서는 오른쪽에 힌지 딱 걸어 놓고 그리고 하체를 사용해서 한 번에 피니시까지 돌아요. 그래서 이 왼쪽에 스타트, 이 스핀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연습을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연주프로였고요. 저는 다음 오른쪽 힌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 해드리도록 할게요.